여기는 그래서 포위했나요?
The dwarfs need me.
아유, 포위하셨네. 그럼 죽여봐.
Our enemies shall
포위했으면은. 야, 일로와. 뭘, 닌 시끄러 짜식아. 자, 그냥 점거합니다. 네 명 죽었고요. 제 겁니다. 관심도 없고요.
We are willing to hear it.
있던가 말던가. 들어와. 그냥 먹읍시다. 바로 점거합니다. 그냥 점거합니다.
Do not underestimate the danger thou art.
현재 바르그 클랜하고 전쟁 중이라서 바르그 클랜 쪽으로 군대가 좀 빠져있을 겁니다. 이 친구들은 들어온다고 해도 위험한 애들 아니고요.
My patience wears thin for thy parlor.
위험한 위치는 아니고. 점거합니다. 바로 점거. 그냥 점거해서 이쪽 일대는 우리가 주요 수입원으로 삼을 지역이니까. 그레이브가드 대형 무기보다 얘네가 훨씬 좋은데? 뭐야, 다 어디 갔어? 어? 엄청나잖아! 혼자 다 잡았어! 드라켄호프 성까지는 점거. 뭐 사실 드라켄호프 성을 점거하면 할 거면은 여기도 점거를 해야지. 전방에 대장님 따윈 신경 쓰지 않는다. 뱀파이어 유저였으면 이미 게임 끄고 세지고 갔죠. 그래. 어.
For the forces of chaos, spare no.
뱀파이어 저기까지 밀었어. 이야, 드글드글하네. 잠깐, 근데 아카오네버 추추는 없는데?
I It's no bother, I'll do it.
여기가 너희 수도야? 잘 먹겠습니다.
I'm leaving.
자, quest clear.